카푸어인가 애 없는 30초 부부 집은 경기신축 7억 대출 3억인데 고정금리로 달에 원리금 이자 110 정도 나오고 둘이 합쳐 실수 650. 이클 선수금 4천만 원 넣고 2,500좀 대출로 드리려는데 감당 가능한 선인가 무리인가. 역시 젊을 때 끌어보고 싶은데. 아니, 별로 그 무리일 것 같지는 않은데요. 이클래스? 이클래스 6,500에 샀다는 거 아니에요, 결국에는? 탄다면? 6,500만 원 정도면 나쁘지 않죠. 왜냐하면 뭐냐, 소나타도 뭐 이것저것 넣다 보면 3천만 원이더만. 아, 두 배 정도 더, 한 소나타가 이제 평균이라 치면 3,500만 원 정도 더 지출한다는데, 거기다가 이제 뭐라 그럴까요? 거기다가 이제 뭐 3,500 정도 더 지출하는데 자기가 정말 타고 싶으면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고 괜찮죠. 아니면 팔면 돼요. <laughs> 팔거나 그냥 다시 반납하면 돼요. 뭐 이거 가지고 뭐 인생을 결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뭐 무난하다. 물론 이제 대출 3억, 대출 3억 원래 있다 하더라도 뭐 어느 정도 감당 가능하다면 될 것 같아요. 감당 가능하니까 그럼 물어봤겠죠. 좋아요, 이 클래스.